유보통합 취지는 너무나도 좋지만 현재 정부의 실행계획은 굉장히 두루뭉실하고 여기저기 찾아봐도 전부 다 말이 다릅니다. 지금 내 상황에서는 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전혀 감도 잡을 수가 없죠. 자격증을 따야 하는 건지, 학교나 대학원을 가야 하는 건지, 아니면 온라인으로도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건지. 그렇기에 현장에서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유치원 교사나 보육교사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혼란을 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바로 이 유보통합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도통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본격적으로 유보통합이 실행되면 어떤 부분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준모TV 전문가 김수현입니다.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 관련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유보통합과 관련된 얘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개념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유보통합은 말 그대로 유아교육과 보육의 통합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따로 구분되어 있지만 해당 부분을 하나로 통합시키겠다는 얘기인 거죠. 현재 우리나라는 저출산의 영향으로 인해 나라 자체가 굉장히 큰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상황이니 지금의 교육제도를 변화시켜서 영유아들에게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이야기인 거죠. 현행법상 어린이집은 엄연히 사회복지시설로서 분류가 되어 있고 보건복지부에서 관할하고 있으며, 그에 반해 유치원은 우리가 흔히 아는 초등학교나 중학교처럼 교육기관, 즉 학교로서 분류가 되고 있고 교육부에서 관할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곳의 교육기관은 교사에 대한 처우라든지 양성체계 또는 시설을 관리하는 기준들이 모두 명확하게 다른 걸 알 수가 있죠. 현재 정부에서는 유보통합을 통해 이러한 법령과 제도들을 하나로 통합하고 유보통합 교사 자격이나 시설에 대한 기준, 그리고 운영하는 시간 등의 전체적인 부분들을 통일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영유아 보육이나 교육을 담당하는 부처가 교육부로 일원화되었죠. 유보통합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며 해당 시기의 전후에는 굉장히 큰 변화들이 예상됩니다. 유보통합이 시행되면서 사실상 가장 크게 드러나는 항목은 바로 정교사, 즉 교원으로 통합되는 영유아 정교사 자격증이 도입된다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시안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추후 명칭이나 법안이 어떤 식으로 변경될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이미 현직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혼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는 일학습 병행제를 통해 자격을 갱신할 수 있도록 해준다곤 하지만 이 부분까지도 아직까지 아무것도 확정된 바가 없기 때문에 그 전까지 미리 조건에 알맞는 자격증이라든지 학력에 대한 부분 등을 미리 개선을 해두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유보통합의 이유나 취지만 간략하게 놓고 봐도 지금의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격 취득 수준 또한 상향 평준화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인 거죠. 사실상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유보통합이라는 게 영유아들에게 더 전문적인 차원의 교육의 질을 제공하겠다는 의미인 거니까요. 아마 앞으로 이, 삼 년제 전문대 과정은 전부 다 없어지고 사 년제 과정으로 전부 통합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라도 유보통합 개편 이전에 자격증이나 졸업장을 취득하신 분들께서는 정부에서 유예기간이나 관련 방침이 또 별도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현재는 장애영유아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장애영유아 보육교사의 경우에도 특수학교 정교사 자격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학점은행제 수업을 통해서 이십사 학점만 취득해도 받을 수 있는 자격이지만 앞으로는 특수교육과를 통해 교직이수를 하거나 대학원 졸업을 하는 개념으로 변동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특수교원 자격증으로 개편이 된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취득하신 분들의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은 전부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취득을 해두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문대를 졸업했다고 하더라도 학위증이나 자격증이 사라지는 일은 절대 없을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법안의 핵심은 학력 개선 및 강화라는 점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대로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정부의 정책에 발맞춰 움직이지 않은 채로 유보통합을 맞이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처우 개선이라든지 전반적인 부분들에서 불합리한 내용들이 나에게 적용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육과 교육의 통합으로 인해 이제부터 영유아 교육 시장은 많은 변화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유보통합 관련 정책들 그리고 실행계획도 발표했지만 이건 반쪽짜리 계획이다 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으며 여러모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해당 이야기처럼 이걸로 대처가 되는 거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겠죠. 하물며 일반인도 그렇게 느끼는데 지금 현재 현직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솔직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실 겁니다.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 부분에 있어서 교육이 가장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건 어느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영세부터 국가가 책임지는 교육과 보육이라는 타이틀, 그리고 저출산이라는 거대한 벽을 타개하기 위해 내놓은 정책인 만큼 영유아들이 어릴 때부터 질 좋은 교육을 통해 성장할 수 있게끔 무조건 나라에서 책임지겠다라는 허울 좋은 말뿐만이 아닌 그 전에 먼저 올바른 환경 조성부터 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유보통합 시행령이 확정이 된 지금 앞으로는 정교사 자격증, 즉 교원으로 통합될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특별교원 양성과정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최종적으로 보육교사 자격증과 더불어 사 년제 학사학위, 그리고 될 수 있다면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까지 같이 따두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정부에서는 일학습 병행제를 통해 기존에 근무하시던 분들에게 알맞는 교육을 제공하겠다고 했지만 솔직히 이게 아직까지는 시한이기도 하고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이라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과 전문대 졸업장도 같이 취득을 해보실 수가 있으며 이미 이 년제나 삼 년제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사 년제 학사학위까지 일 년이 채 안 되는 기간으로 졸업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방송통신대학교 유아교육과 입학이나 편입 같은 방법들을 통해서 정교사 교직 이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앞으로는 진행이 불가능해지거나 전부 다 대학교 정규 입학 과정으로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학생분들마다 제각각 상황과 케이스가 너무나도 다릅니다. 누구는 전문대 졸업자이지만 보육교사 이 급이랑 일 급, 심지어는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도 소지하고 있고, 어떤 분은 이 년제를 졸업했지만 보육교사랑 유치원 조교사 자격증을 모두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삼 년제를 졸업하고 현재 전공 심화 과정을 듣고 있지만 유아교육과로의 진학을 추가로 해야 되는 건지 고민되고 헷갈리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아동학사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해서 유아교육대학원으로의 진학도 가능하며, 유보통합 교사 자격이나 혹은 보육교사 자격증 또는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까지 아직까지는 모두 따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교육과정과 관련되어 궁금하신 점이나 유보통합 관련해서 상담 문의가 있으시다면 설명란이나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연락 남겨주시면 저희 교육제도 전문가가 책임지고 상세한 답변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준모티비 전문가 김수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